Good morning. 좋은 아침이에요. 아침에 일어나서 유산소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했어요. 지원이가 일어났네요.
또 기분 좋아졌네요. 아, 또 안 좋아졌네요. Good morning 한 번만 해줘봐.
그만해, 내가.
Good morning 아니고.
이제 아침 준비를 합니다. 청경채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야채예요. 청경채 듬뿍 넣어서 닭가슴살 비빔밥 해먹으려고 해요.
오늘의 아침입니다.
네, 네, 네.
아, 잠깐 가위. 오늘의 아 <laughs> 음.
네, 네, 네.
음. 뭐 드시고 계세요?
지연이 조금 강한.
지연아, 요거트 완성됐다.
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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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자.
놀까? 알았어. 이거 요거트 완성됐다.
어제 만들어 놓은 수제 요거트가 완성됐네요.
이거 이따가 먹자.
파, 파, 파이지요. 파, 파, 파이지요. 이거.
음, 그래.
망이, 이걸 치우고.
지원이는 저기를 칠하고. <laughs> 지연아, 아빠가 돼지 장난감 시킨 거 오늘 도착한대. 돼지 인형 도착한대. 이따가.
우와!
지원이 아빠가 지원이 선물을 준비했는데
좋겠다.
많이 더 좋겠다.
오늘 도착한대요.
지원이가 좋지 않아?
우와!
좋아.
지원이가 신났네요.
<laughs>
지원이와 개구리알 가지고 놀려고 해요.
짜잔! 아까 그 개구리 알이 이렇게 커졌어.
귀엽게 했는데.
귀엽게 생겼어?
음.
네가 더 귀여워.
예, 예!
예예!
예.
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nine, ten, eleven, twelve, thirteen, fourteen, fifteen, sixteen, seventeen, eighteen.
도. 와, 너네가 가다리 타오나
우와, 오빠 그거 뭐야? 면이야?
국수.
국수?
국수?
음. 양꼬치.
저는 매일 다이어트 식단을 먹고 있어요.
음.
주말에 한 번씩 먹고 싶은 음식이 있으면 이렇게 먹기도 해요.
음. 음. 음, 맛있다. 음, 음. 음.
이제는 먹자.
음, 맛있어. 오빠 행복해. 음. 맛있어.
이거 카라티가 있나?
응, 씨 있지요. 우와, 한번 보여줘.
어, 이거.
우와. 이렇게 작게.
아빠 코 고는. <laughs> 지원아, 아빠 코 너무 심하게 고네.
깐지.
지원이 간식. 자, 이거랑 블루베리도 얹어서 먹어야지.
아라고. 이거 많이 까래.
음.
많이 까줘요, 많이.
맞아? 알았어요. 지원이의 간식입니다. 요거트에 지원이 비타민 사탕 넣고, 지원이는 아보카도 한 개, 블루베리 한 개.
자.
음. 너무 맛있어. 우와, 지원이가 꿀꿀이 인형 갖고 싶다 그랬잖아. 우와, 아빠가 사준 거다. 우와. 지원이 좋아? 아, <laughs> 신났네.
신랑 요거트 볼 만들어주고 있어요. 저 시럽은 다이어트 시럽인데 요거트 볼 위에 뿌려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제 저녁 만들고 있어요. 아침과 동일한 닭가슴살 비빔밥이에요. 계속 같은 음식 나와서 좀 지루하시죠? 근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식단이라 정말 매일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요.
음. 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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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 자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마카롱 먹으려고?
우와.
우와. 우와. 아이고, 머리 까치집 들었네.
많이 먹어?
<laughs>
나 두 개.
두 개 먹고 싶어? 헉, 그럼 그거 한 개 다 먹고 아빠한테 한 개 더 달라.
그거 다 먹고 얘기하세요.
우유 줄까?
나도요.
딸기 우유. 알았어. 응. 응. 여기 있어. 쪽쪽 빨아봐, 지원아. <laughs>
아이키도 돼요.
네. 고마워요. 아이고, 또 줘요. 고마워요.
응.
<laughs> 지원아, 이제 자. Good night 한번 해줘. Good night. 또 고파요? 고파요? 지원 치카치카 잘하지? 옳지? 아이고, 잘하네. 아이, 치카치카.
<laughs> 깨끗이 닦아주세요. 아, 이빨 사이사이. 입 벌리고.
음,
엄마가 닦을까? 아. <laughs> 어디요? 아, 여기 있네요. 그게 뭐예요?
자연 조근대.
어, 터졌다.
음,
괜찮아. 어, 거기다가 짬뽕해.
tum풍 tum풍 한 말도 안 거야.
응? 어, 그런 거야?